떠납니다. 지금 버스를 타가지고 지금 라임을 한번 타볼 거예요. 여기에 있는 스캔 QR코드로 스캔을 하고 unlock을 하면 이렇게 어플로 payment를 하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payment를 해줍니다. 지금 unlocking이 되고 있고, 방금 소리 들으셨나요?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타고 발보아 파크로 갈 거예요. 얘를 방법을 생각해냈어. 얘를 타고 목에 카메라를 걸고 가면 좀 실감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카메라를 목에 걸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발보아파크 어딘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unlock을 하려고요. 그래서 unlock은 어떻게 하냐면, 아니다, lock을 해야 되는구나. Lock을 이렇게 end ride 해서 내가 잘 주차했다는 거를 이렇게 찍어야 돼요. 나 잘 주차했어, 이렇게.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오, 방금 소리 들으셨어요? 잠겼어요. 이제 0도 없어졌죠? 그래서 엄청 재밌었으니까 별 5개? 짠!
로즈 가든에 가려고 지금 왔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rose가 시작되고 있어요. 우와, 사귀나 봐요. 헐, 대박. 팔굽혀펴기? 자신의 힘을 자랑하는 건가? 와! <laughs> 이렇게 먹을 게 엄청 많아요. 하나 먹어볼까? 배고픈데. 원래 필스 바베큐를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얘도 맛있어 보인다. 여기서 진짜 사진을 꼭 찍어야 돼.
The best part. Oh, you're the best part.
여기가 엄청 유명한 Extraordinary 디저트 집이에요. 그래서 저는 뭘 먹을 거냐면 엄청 종류가 다양한데 딸기는 한 입 베어 물었는데 모로코롬 금박이 묻어있어요. 맛있어. 그래서 이렇게 뭐가 많이 묻혀져 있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개맛있어. 진짜 엄청 맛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계속 먹으니까 뭔가 물리는 느낌? Do I need to show you the ID card?
No, you don't. Definitely don't.
<laughs> Yeah, I'm 22.
You're 21.
<laughs>
Okay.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